이 칸막이가 쳐 있는데 물이 칸막이 때문에 물의 높이가 다르죠? 칸막이 치웠을 때 어떻게 되냐고 물어보는 거잖아. 그럼 그때 이렇게 해줘. 자, 요걸 A, 요걸 B라고 할게, 그지? 자, A의 부피는 어떻게 될까? 가로가 몇이야? 30이네. 세로가 얼마가 될까? 15네. 높이가 얼마일까? 8이죠? B를 더해. B는 뭐야? 가로가 어떻게 되냐? 20. 세로가 어떻게 되냐? 15. 높이가 18이죠? 저 칸막이를 탁 터버려. 그럼 쫙 해서 가로가 어떻게 돼? 50이 되죠? 됐냐? 세로는 여전히 15죠? 높이는 모르죠? 됐나? 이 계산하면 나오잖아. A쪽 부피와 B쪽 부피를 합했더니 전체 부피 되는 거 아니야? 식은 쓰는 거 알겠죠? 이게 그랬더니 여기가 9000이 나오고요. 여기가 750 곱하기 X래. X는 그래서 뭐라고요? 12 이렇게 나온대. 됐나?